우리 창세기 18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8장 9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최근에 혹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신 적이 언제이신가요? 저는 모태신앙이고요. 그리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지는 30년이 넘었습니다. 목사 아들로 자랐고 지금 현재 목사입니다. 신비주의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몇 번 들어봤는가 이렇게 진지하게 한번 세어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셀 수 없이 많다라고 한다면 세어볼 필요도 없었겠죠. 하지만 세어보니까 열 손가락 살짝 넘는 정도 밖에 안 되더라고요. 40년 넘게 신앙생활했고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지 30년 넘었고 신앙의 가정에서 태어났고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불과 열 손가락 조금 남짓, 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혹시 가장 최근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신 적은 언제이신가요? 부끄러운 고백을 좀 하겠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어떻게 들었냐고요? 네, 부끄러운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월요일 날 2시 30분에 갑자기 아들이 저의 턱을 발로 빵 차면서 깼습니다. 순간 왜 깼지? 생각을 했고요. 시간 개념, 날짜 개념이 다 사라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알람을 꺼버리고 눈을 붙였습니다.
예, 당연히 늦었겠죠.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야, 너 뭐해? 눈을 딱 떴습니다. 4시 13분. 난리가 났죠. 새벽 운행을 그날 못했습니다. 그래서 운행하기 직전에 또는 운행하면서 블루투스를 켜가지고 전화하면서 권사님들께 막 전화를 돌립니다. 권사님 죄송합니다. 오늘 운행을 못해요. 그대로 저는 교회로 왔습니다. 많이 죄송했고 권사님들께 또한 많이 참 죄송한 마음이 컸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야, 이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권사님 한 분께서 새벽 운행이 안 되다 보니까 택시를 타시고 새벽에 오셨습니다. 네, 모셔다 드리면서 권사님이 딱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어떻게 일어나셨어요? 예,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야, 너 뭐해? 이 음성 들으니까 갑자기 눈이 떠졌다고. 네, 가장 최근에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이 야, 너 뭐해? 이거였습니다. 참 부끄러웠습니다. 오죽이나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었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사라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시면 이 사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 성경에 유일하게 기록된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것도 좋은 그림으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의 뉘앙스를 좀 읽어보시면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하면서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비웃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더디 믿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약간 책망받는 듯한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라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약속을 제대로 믿지 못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정확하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제목으로 새벽 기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함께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식탁 교제를 나누시는 그 장면 가운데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아브라함은 우연히도 찾아왔던 하나님과 두 천사를 극진하게 대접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는 식탁 교제를 나누고 계십니다. 이 식탁 교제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주로 같이 밥을 먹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식탁 교제를 나누면서 그 의미를 가지는 것이 나와 너는 친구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들 생각하게 되면 우리처럼 앉아서 먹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약간 누워서 먹다 보니까 신체 접촉이 우리보다 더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18장에서 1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바꿔주시고 할례를 명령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창세기 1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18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시면서 친밀하신 하나님의 그 이미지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속에서 아들 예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사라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믿지 못합니다. 온전히 믿지 못합니다. 그 내용이 11절과 12절 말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장면이 13절 말씀입니다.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아멘. 여기서 웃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12절과 13절 말씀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웃다라는 이 단어가 짜하크라는 단어이고요. 여기에서 나온 그 이름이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이삭입니다. 네, 우리 교회에도 이삭이라는 이름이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삭, 짜하크라는 단어는 웃다, 비웃다, 희롱하다, 춤추다, 껴안다, 재주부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삭을 보게 되면 이 짜하크라는 단어가 쭉 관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짜하크라는 단어가 보이면서 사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제대로 믿지 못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보이죠. 즉 하나님께서 내년 이맘때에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들었을 때 피식했거나 혹은 비웃었거나 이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장면이 하나님의 음성을 유일하게 사라가 들었던 기사입니다. 물론 일생 가운데 딱 한 번 들었다라는 것은 아닐 수 있겠죠. 여러 번 들었을 수는 있겠지만 성경에 유일하게 기록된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근데 재밌는 점은 뭐냐면요, 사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은 한 번 나오지만요, 하갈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은 성경에 두 번 나옵니다. 창세기 16장에서 하갈이 사라를 피할 때 하갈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21장에서는 이스마엘이 목말라 죽어갈 때 하나님께서 또한 하갈에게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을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 들었지만 하갈은 두 번 들었습니다.
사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 분위기가 책망받는 분위기다라고 한다면 하갈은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소망을 얻었습니다. 절대적인 기준은 아니겠지만 누가 더 믿음이 좋아 보입니까? 하나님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그 속에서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하갈이었고요. 사라는 더디 믿고 책망받는 분위기 속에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사가 유일하게 나오는데 별로 그렇게 분위기가 좋지 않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그런데 사라는 그것을 더디 믿었습니다. 아니요, 아브라함도 더디 믿었습니다. 그것이 어디 있냐면 창세기 20장을 보시면 그게 나옵니다. 아비멜렉에게 사라가 끌려갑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서 보였던 실수를 똑같이 보여줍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자신의 아내를 동생이라고 여동생이라고 속이는 그 장면이 나오죠. 신앙의 초창기 때의 실수입니다. 20장에서의 실수는 신앙의 결실기에 했던 같은 실수입니다. 아브라함의 실수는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쩌면 사라의 몸속에는 이삭이 자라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창세기 18장 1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년 이맘때에 이삭이 태어날 것이다. 창세기 18장과 19장 사이의 시간적인 간격은 하룻밤 사이입니다. 그리고 19장과 20장의 시간적인 간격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창세기 18장부터 21장까지의 시간적인 간격은 1년이라고 한정할 수 있습니다. 임신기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시기가 맞다면 어쩌면 사라의 몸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인, 하나님의 말씀인 이삭이 그 몸속에서 자라고 있을 수도 있는 시기죠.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사람의 실수 때문에 틀어질 수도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창세기 21장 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아멘. 짧은 말씀이지만요, 이 21장 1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말씀하신 대로가 두 번 반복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셔서 마침내 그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사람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더디 믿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히 믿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실행하십니다. 말씀하셨기 때문에요. 여기서 돌보다라는 단어는 파카드라고 합니다. 이 파카드의 뜻은 방문하다, 돌보다, 임명하다, 숫자를 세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가장 중요한 뜻은 방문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부차적인 뜻으로 돌보다, 임명하다, 그리고 민수기에 너무도 많이 나오는 숫자를 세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파카드라는 이 단어 속에 하나님께서 사라를 만나주시는 그 모든 장면이 다 나오죠. 사라를 헤아려 주시고요, 사라를 돌보셨고요, 사라의 슬픔을 아시고 사라의 연약함을 아시고 사라를 이삭의 어머니로 임명해 주시고 사라를 열방의 어머니로 삼아 주시고 그 슬픔 가운데 있었던 그 사라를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그것이 파카드라는 단어 속에 다 함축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사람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여전히 진행됩니다. 사라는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년 이맘때에 아들을 주실 것이다. 심지어 아들의 이름까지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늙었다. 그리고 나의 생리는 끊어졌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희망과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너희들 비웃었다라고 하면서 약간 책망하시는 분위기죠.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계획이 자칫하면 틀어질 수도 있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강권적으로 역사를 이루시고 그리고 성취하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그대로 우리 가운데 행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들은 어떠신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가 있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지 않으십니까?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를 사용할 거야, 내가 너를 붙들어 줄 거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이런 약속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런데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그 하나님의 약속을 더디 믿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저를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원망과 불평을 하고 계실 때에는 있지 않으신가요? 그러나 우리가 더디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거의 결승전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여서 창세기 20장에서 부끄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 모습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요, 온전히 신뢰하고요, 그리고 부끄러운 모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믿으면서 상황과 여건을 바라보지 않고 믿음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상황을 바라보지 않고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약속, 말씀, 그 모든 계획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람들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 하나님의 약속을 더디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으며, 또한 하나님의 계획이 틀어질 수 있는 상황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 약속을 제대로 믿지 못하였기 때문에 창세기 20장에서 부끄러운 모습을 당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주님, 아브라함과 사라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데 그것을 더디 믿으면서 상황과 현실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현실에 타협하는 모습은 있지는 않았습니까? 하나님, 그런 부끄러운 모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나가며 현실의 어려움 속에 함몰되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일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하나님의 뜻을 믿으며 약속을 믿으며 오늘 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